이번 영상은 가성비 넘치는 목욕용품과 헤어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메르헨트, 행주, 타올, 헤나 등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62% 할인, 메르헨트 산양유 바디워시 3개, 2L 대용량으로 부드럽고 향기로운 샤워를 경험하세요. 약산성 포뮬러로 피부 자극 없이 촉촉함을 더하고 27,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 청결, 이제 걱정 끝. 빨아쓰는 행주 하루온 마이크로화이버 타월 30매가 47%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러운 촉감, 강력한 흡수력으로 깨끗함을 선물합니다. 롤타입이라 편리하고 14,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닥스타올 테디쿠키 세면타올 3P 세트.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고급 40수 면사로 제작되어 피부에 닿는 감촉이 포근합니다. 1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일본 츠바메 타조털이개 소, 먼지 걱정 이제 끝. 부드러운 털로 섬세하게 먼지를 제거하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27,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천연 헤나 염색약 퀸즈헤나 best 정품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3% 할인을 통해 31,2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55,000원 상당의 제품을 부담없는 가격으로.